안녕하세요. 사주 전문가 그림자입니다. 오늘은 이 일주론하고 각 띠별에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사주풀이를 하시는데 그게 좀 어이가 없어서 제가 왜 일주론하고 띠 가지고 이렇게들 논하는지 답답해서 오늘은 제가 이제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잘 보세요. 자, 제가 이제 이렇게 양식을 뽑아놨는데, 자, 한번 읽어볼게요. 저마다 타고난 원국의 사주팔자, 이 여덟 자죠. 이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그래서 팔자예요. 그래서 내 팔자 더럽네, 내 팔자가 아, 너무 나쁘네 그러는 거예요. 이 여덟 자기 때문에. 이 팔자가 대운의 운세가 다른데 저마다 각각 다 대운의 운세가 달라요. 그런데 일률적으로 그달의 운세를 하는 것은 바르지 않는 방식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오늘 요걸 좀 설명해 드리려고 제가 갖고 나왔어요. 자, 대부분의 일주론과 각 띠별로 그달의 운세를 풀이하는데 참으로 어이가 없는 사주풀이 방식이에요. 말이 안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각 띠별로 예를 들어서 소띠가 약 사백만 명이 존재합니다. 이 소띠가 사백만 명이 존재해요. 그러니까 쥐띠도 사백만 명이 존재하는 거죠. 그리고 우리나라 인구의 약 팔십만 명이 일주, 이 일주가 팔십만 명이나 돼요. 갑인일주가. 무오일주가 팔십만 명이 넘어요. 그 예를 들어서 갑인 병자일주가 약 팔십만 명이 넘게 존재하는데 이를 어찌 다른 애 갖다 붙이고 풀이를 합니까? 예를 들어서 뭐 칠월, 칠월 달에 뱀띠, 닭띠, 소띠 그래가지고 칠월 운세를 봐요. 이 뱀띠가 사백만 명 있고 이 닭띠가 사백만 명이 있고 소띠가 사백만 명이 있는데 천이백만 명이 이 칠월 운세가 그럼 같다는 말입니까? 각각 분리해서 말을 했다고 쳐도 그러면 천이백이 아니고 약 사백만 명, 이 사백만 명의 소띠가 이 칠월달 운세가 같습니까? 그런데 칠월 운세, 팔월 운세, 구월 운세 그러면서 해요. 그게 답답해서. 그리고 갑인일주가 진월에 태어나면 뭐 어떻다 그러는데 이 여덟 자를 다 보고 판단하셔야지 어찌 이 갑목일주가 진월에 태어나면 그렇다고 말을 할 수가 없어요. 왜 그러냐면 사주 전체의 배합을 보면 제각각의 용신과 희신이 다 다른데 어떻게 그달의 운세가 같은 원리로 해석을 합니까? 이게 너무 답답해요.
무오일주가 예를 들어서 이게 팔월이라고 쳐요. 팔월에 태어나면 어떻게 이게 팔십만 명이 넘는데 이게 팔월 운세가 같습니까? 이 팔십만 명이? 오늘의 운세도 아니고 신문에서 보는 뭐 스포츠 신문에 같은데 오늘의 운세 나오죠? 맞으면 좋고 아니면 말고 식으로. 이건 말도 안 되는 해석 풀이들을 하고 있어요. 제가 오늘 그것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그런 식으로 배우지 마시라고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고, 보는 분들도 재미삼아 볼 수는 있어요. 그런데 그게 말이 안 되는 소리예요. 근데 어쩌다 맞을 수도 있어요. 왜 그러냐면 예를 들어서 천 명이 서 있는데 돌을 던졌어요. 여기서 한 명이 맞았어요. 그러면 돌을 던진 사람이 요 한 명을 정확하게 내가 이 사람을 맞춰야지 그러고 던졌습니까? 여기다 던지면 누군가 하나는 맞아요. 그런 식에 불과합니다. 소가 뒷걸음치다 쥐를 잡았듯이. 그러다 보니까 어 맞다 맞다 이런 사람들도 한둘 나올 수 있는데 전반적으로 그건 옳은 방법이 아니니까 여러분들 잘 명심하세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각 띠가 약 사백만 명이 존재합니다. 그리고 이 일주가 약 팔십만 명이 넘습니다. 그런 사람이 어떻게 요 갑인일주 하나 갖고 성격을 보고 무오일주 갖고 성격을 보고 그 사람의 부귀를 논합니까? 그러니까 요 점 좀 각별히 유의해 달라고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. 물론 다른 동영상하고 다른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이제 저한테 좀 말이 있겠죠. 근데 이건 말이 안 되는 소리입니다. 잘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어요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고 사주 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. 자, 박민호 씨입니다. 이분이 올리신 지가 꽤 돼서 이제 이분 거를 제가 할 때가 됐는데 댓글에 좀 어렵다고 제가 이제 댓글을 달았었어요. 그래도 내 거는 왜 안 나오나 왜 안 나오나 그러실까봐 제가 오늘 풀어드립니다. 며칠 전에 유명하다는 곳을 갔는데 듣기로는 병진대운부터 좋다고 들었는데 이제 병진대운부터 요운부터는 좋다고 들었대요. 그랬는데 건강에 주의하라는 말을 하시네요. 좋다고 들었는데 또 건강을 주의하라는 말을 했대요. 누가 맞는 말인지 볼 때마다 혼동이 옵니다. 그러시면서 칠십이 년 시월 이일 음력 이십삼 시 사십 분입니다. 그러면서 한번 훑어봐 주시면 안 될까요? 하고 올렸어요. 근데 이분이, 자, 제가 한번 풀어볼게요. 임수가 해월에 났어요. 이거 십일월이에요. 그런데 이분이 태어난 게 칠십이 년 시월 이일이 양력으로 십이월 칠일입니다. 그 십이월 칠일 날 출생하셨어요. 그런데 십이월 칠일이 입동입니다. 절기가 바뀌는 거예요. 그래서 경, 술에서 경술달에서 신해달로 바뀌는 겁니다. 그런데 이분이 그 바뀌는 날에 절기가 막 바뀌는 시점에 태어나셨어요. 그래서 십이월 칠일, 자, 정확히 설명드릴게요. 십일월 칠일 오후 네 시 삼십구 분에 절기가 바뀌었는데 이분이 오후 열한 시 사십 분에 약 일곱 시간 정도 후에 태어났어요. 절기가 바뀌고. 그러니까 절기가 바뀐 날 태어났는데 일곱 시간이 경과했기 때문에 신해달이에요. 그러면 해월에 났, 해월에 났는데 무토가 사령할 때 났어요. 그리고 일지에 인목을 보고 자시에 났어요. 그리고 이제 쥐띠예요. 그래서 수를 많이 봤는데, 자, 제가 한번 이 사주를 이제 쓴 걸 읽어볼게요. 본 사주는 갑인 을묘 대운에 운이 없다는 것인데, 자, 왜 그러냐면 병진대운부터 좋아진다고 들었는데 그렇다면 갑인 을묘운에는 좋지 않았다는 뜻 아닙니까? 왜? 병진대운부터 좋다고 들었으니까 갑인 을묘는 운이, 본인이 운이 없다고 느꼈을 거예요. 근데 제가 보는 관점으로도 인목이 용신으로 봤습니다. 저 이 인목을 용신으로 봤습니다. 그런데 목운에 발복이 없었다면 병진대운을 설명하기가 아주 어렵습니다. 왜 그러냐면 저도 이걸 용신으로 잡았는데 이 갑인 을묘운에 본인이 운이 없었다고 생각하시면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왜? 나도 이게 용신으로 봤으니까. 이거 용신으로 봤어요, 저도. 근데 병진대운부터 좋아진다고 들었으니까 어차피 어쨌든 이 운은 그럼 본인이 느끼기 안 좋았다는 거 아니에요. 이만큼 사주가 어렵습니다. 그렇다고 이 안에 있는 무토를 써서 이 수를 다 막아야 되냐? 예, 맞죠. 이 무토를 써서 막아야 되는데, 자, 겉으로 투출되지 않아도 이 신금보다, 이 신금보다 이 안에 있는 무토가 더 힘이 셉니다. 천간에 있는 이 신금 하나보다 지장간에 있는 무토가 더 힘이 셉니다. 이 책에 나와 있어요. 천간 하나보다 지장간에 하나 있는 게 더 힘이 세다고. 그렇다고 역에 있는 무토를 용신으로 잡을 수가 없어요. 왜? 세력이 없어요. 이 무토가 세력이 없는데 어찌 자수를 막겠습니까? 그리고 인목한테 극당하는데. 그래서 토를 용신으로 제가 못 잡습니다. 이거를. 근데 이 운에 힘들었다 그러니까 혹여 토가 용신이 아닌가 이 생각밖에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본인의 삶의 데이터를 어느 정도 살펴본 후에, 살아온 데이터를 살펴본 후에 이해하고 결정해야 되는 아주 애매한 사주라 제가 동영상으로 시원한 답변을 드리기가 좀 그렇습니다. 여기 이제 좀 제가 이렇게 썼는데, 박민호 씨 죄송합니다. 시원한 답을 못 드려요. 이 안에 있는 무토로 저는 용신을 못 잡았습니다. 잡을 수가 없어요. 세력이 너무 약해서. 이 천간에 하나 있는 신금보단 세지만 그래도 이 무토 갖고는 이 인목도 극하기 때문에, 그리고 이게 이제 입동이 지났으니까 이게 다 수인데 아무리 무토가 사령해도 십일월은 수의 계절 맞습니다. 그래서 이 사주를 제가 시원한 답변을 드리기가 좀 그렇습니다. 이렇게 쓴 거예요. 그래서 본인이 보세요. 제가 한번 설명할게. 이때 어떠셨어요? 이 수계절에. 이 목계절은 본인이 운이 없었다 그러셨으니까. 그걸 생각해 보시고 요 병진대운을 한번 본인이 겪어보세요. 왜 그러냐면 이 병임충합니다. 그 자진수국하는데 수국 안 해요. 아니 수국을 하긴 하는데 약하게 해요. 약 이십 퍼센트밖에 안 해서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토를, 토로 씁니다. 그 수가 원국보다 수가 이십 퍼센트 더 강해집니다. 이십 퍼센트 했기 때문에. 그런데 토는 토입니다. 그러니까 이 병진운에 약 백 퍼센트 토운이라고는 제가 말씀을 못 드려요. 그렇지만 병임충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 이십 퍼센트 삭감하고 또 여기서 이십 퍼센트 자진수국을 하니까 약 육십 퍼센트의 운이라고 보는 겁니다. 만약에 토가 용신이면 이, 이 토를 쓸 수 있어요. 육십 퍼센트만. 이, 이 토를. 이해가 가셨는지 모르겠어요.
사주가 간단한 것 같으면서도 이 본인 사주 박민호 씨 거 간단합니다. 그런데도 용신이 안 맞았어요. 저, 저도 이거 그냥 용신으로 잡습니다. 남들이 잡듯이. 근데 본인 스스로가 이 갑인 을묘운에 그렇게 안 좋았다는 뜻 아니에요. 왜 그러냐면 경진대운부터 좋아진다고 들었으니까. 그리고 건강은 그렇게 주의할 게 별로 없습니다. 그냥 이거 여덟 자를 가지고 보면 그렇게 크게 건강에 대해서는 주의할 게 좀 없는데 아마 이 병임충하고 그래서 건강을 얘기했는지 모르겠어요. 제가 세세히 말씀드릴 수는 없고 요렇게까지밖에 말씀을 못 드리겠네요. 죄송합니다. 박민호 씨. 댓글도 많이 달아주셨는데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자료로 찾아뵙겠습니다. 긴 방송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